자, 지금 엄청난 판이 걸린 새로운 기술 경쟁, 바로 로봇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미중 간의 다음 전쟁터요? 사이버 공간이 아니라 바로 이 공장이라고 합니다.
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중국이 보유한 로봇 수, 그 격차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미국이 뒤늦게 따라가려 하는데 보시다시피 다른 경쟁국들은 이미 국가 전략을 다 세워놨습니다.
숫자가 정말 엄청나죠. 2023년 기준으로 중국 공장에만 산업용 로봇이 무려 180만 대랍니다.
그래서 미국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이 격차를 메우려고 투자를 작년에 2배로 늘리고 있습니다. 이 기술 경쟁에서 이기면 얻게 될 경제적 이익, 그 규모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미국의 계획은 뭘까요? 정부와 민간 모두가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나서고 있죠.
미국 정부가 정말 다각도로 움직이고 있어요. 산업 발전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 말이죠.
공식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로봇으로 미국 제조업과 공급망을 다시 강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업계에서는 글로벌 경쟁에서 이기려면 이런 구체적인 지원이 꼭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체계적인 국가 전략이 없으면 우위를 지키기 힘들다는 주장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공장이 돌아오면 그 일자리는 과연 사람의 몫일까요?
이게 바로 미국 노동의 미래를 두고 벌어지는 두 가지 상반된 시나리오입니다.
한쪽에선 이런 경제연구 결과를 들면서 자동화가 결국 사람들의 일자리를 뺏을 거라고 경고하죠. 하지만 업계는 정반대의 그림을 그립니다. 바로 인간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미래죠.
그러니까 로봇 덕분에 생산성이 높아지면 회사가 성장하고 결국 고용도 더 늘어난다는 주장입니다. 자, 미국은 로봇 군단을 만들면서 과연 어떤 미래를 선택하게 될까요? 그 선택에 우리 모두의 미래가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